매직카드의 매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먹방을 할 예정입니다. 오늘 할 먹방은요, 붕어빵입니다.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팥이고요, 이건 슈크림인데요. 팥이랑 슈크림 맛을 여러분들이 많이 먹어봐서 익숙하시죠? 자, 이건 팥이고요, 이건 슈크림 맛입니다. 어느 걸 먼저 먹어볼까요? 오늘은 붕어빵을 먹고 맛이 어떻게 서로 다른지, 뭐가 더 맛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 우선은 팥인데 이게, 네, 이게 팥이죠? 팥 붕어빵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보니까 이게 처음에 이렇게 씹을 때는 고소한 맛이 많이 나고요. 계속 씹다 보면 물렁물렁해지면서 팥 맛이 조금씩 나요. 이게 맛 없다고는 할 수 없고 고소하고 계속 씹다 보면 팥 맛이 많이 나면서 달콤해지는 그런 맛입니다. 나쁘진 않아요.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슈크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팥은 아까 처음에 씹을 때는 고소하다가 계속 씹다 보면 달콤해지는 맛이었고요. 이번에는 슈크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팥이랑 좀 다른 게 처음에 씹을 때는 이게 팥이 좀 더 고소했었는데 이건 고소하다기보다는 바삭해요. 바삭하고 처음에 씹을 땐 바삭하고 계속 씹다 보면요. 계속 씹다 보면 진짜 슈크림 맛이 납니다. 네, 계속 나요. 제 입맛에는요, 팥보다는 슈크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. 물론 시청자 여러분들도 팥이 더 좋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슈크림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고요. 다양한 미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팥 붕어빵, 슈크림 붕어빵 먹기 매직카드의 매직이었습니다.